14승, 이번 주 EPL 토츠 14승 완료했고요. 뭐야. 보상을 한번 까볼 텐데요. 이거 나중에 하고. 한 판을 기부를 해야 됩니다. 현재 14승 5패라서 한 판 기부를 하고 바로 보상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부 줄랬더니 나가네. 해, 기부 줄게. 이 친구 자주 만난 친구인데
And good evening on what is a perfect night for football. The floodlights shining down on the players as we speak.
기분 좋겠지? 기부 먹으면?
I'm Derek Rae, perched here on the commentary gantry and sitting at real chance.
<laughs> 아주 좋다고 달려가는구만.
Is it going to be? And a goal.
이 아이디 뭐야? 아이와이. 자, 기부하고요. 바로 보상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카부터 가볼게요. 호날두 잉글랜드 이번에 파란 애들 이거 나오는 거야. 저 파란 애들. 아니야, 그냥. 3, 2, 1 갑니다. 첫 번째 장. 손흥민! 흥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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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지, 좋은 거지.
좋은 거야?
지금 80만원 넘어. 흥민손!
루벤 디아즈는?
디아스 좋은 애야.
아, 진짜?
근데 흥민손이 더 좋아.
잘 나온 거야?
흥민손! 엄청 잘 나온 거지.
근데 왜 이렇게 안 기뻐해?
기뻐했잖아.
아, 뭐야.
어?
그 오빠의 특유의 그, <laughs> 이런 거 안 했잖아.
좋아, 지금 엄청 좋아.
사진 찍어.
안 찍어, 이거 녹화 중이잖아.
아, 맞네.
이거 다 하고.
미스 해? 이거 해?
흥민손! 흥민손. 당연히. 자, 두 번째 장. 갑니다. 3, 2, 1.
뭐야?
똑같은 거 또 나왔어! 똑같은 거 또 나왔어! 뭐야? 흥민손 타이밍이야. 흥민손 타임인데?
못 뽑아?
손흥민 두 번 나왔어.
애초에 기준이 높은데 지금? 20, 95가 나오는 게?
그래, 저 기다려, 기다려봐.
응.
디아스를 볼까?
알리손.
알리송은 키퍼라서 가격이 그렇게 높지가 않고 23만원?
응. 아, 내가 팔 수 있어?
아, 고민이네.
응, 왜 똑같은 애 또 나왔지?
디아스. 와, 흥민손 두 개 나왔어. 신기하다. 시간대가 있는 것 같긴 하다. 베실바. 네, 디아스로 가겠습니다.
이거?
뭐 하야. 네, 디아스. 이거 사진 한번 찍고. 오케이. 그 다음에 카드를 몇 개 까는데 어차피 깔 거 몇 개 없거든? 아니요, 아니요. L1, L1. L1. 저 홈으로 가야 돼. 오른쪽 가서, 또 가서, 더 오른쪽, 오른쪽. 그냥 까지 말고 옆으로 가봐. 옆으로 가봐. 전보리 선수 백, 이랑 얼스백 다 까버려. 자, 점례백 갑니다. 빨카 두 장 깠어요. 코치님 어서오세요. 빨카 두 장 깠는데 흥민손 두 장 나왔어요. 흥민손 두 장. 손흥민 두 장.
근데 하이라이트가 남았죠. 하이라이트 토츠팩이 남았죠. 일단은 얼티팩 까고 그 다음에 토츠팩 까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얼티팩 3, 2, 1, 고! 아, 11팩. 얼티팩 망이네요. 말이 되냐, 얼티팩 까는데 44만원. 이해 새끼들. 네, 14승, 그래서 14승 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 이제 여기, 이건 여기까지 괜찮아. 이제 토츠팩에서 돈을 좀 벌어야 돼. 여기서 돈을 좀 벌어봅시다. 여기 있다, 토츠팩. 이건 뭐야? 뭐 이런 게 있나? 이거. 자, 하이라이트 이거죠? 에레디비지 토츠도 나와? 이렇게 하이라이트 이겁니다. 가장 중요한 팩이에요. 갑니다. 갑니다. 3, 2, 1. 호날두! 호날두! 국기는! 오! 아이씨. 아이씨. 아, 호날두인 줄 알았잖아. 아, 뭐야. 아, 그럼 93보다 밑에 아니야, 나머지는. 아, 한번 보겠습니다. 올레오스님은 뭐가 나왔을지. 아, 씨. 호날두인 줄 알았네. 아, 뭐야. 아, 진짜 이해 새끼들. 아, 씨. 14승 찍어도 뭐야, 이게. 아, 이거 뭐 20만 원도 안 되겠네. 20만 원도 안 되겠네. 아, 진짜. 아, 망해요, 망. 망이고, 그래도 그 빨카에서 손흥민이랑 후뱅 디아즈 나와가지고, 예, 14 이제 가능할 것 같습니다. 흥민이랑 후뱅 디아스를 먹어서, 이렇게 써야죠. 그럼 여기까지. 바이바이.